네, 안녕하세요. Jyedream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제가 영상 촬영을 시작한 지 이백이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저는 오늘 미팅을 다녀왔고요. 이렇게 선물 받은 선글라스를 끼고 한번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원래 선글라스를 선물로 받을 거라는 생각도 하지 못했는데 아예 제품이 다른 거거든요. 원래 논의할 제품이. 근데 갑자기 저한테 선물을 하나 주시겠다고 해서 이렇게 한번 이벤트성으로 찍어봤습니다. 오늘 그리고 미팅하기 전에 제가 회사에서부터 알고 지내던 원장님도 만나 뵀는데 칠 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대로인 기분이 들었고 저만 나이 먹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분은 항상 저를 볼 때마다 좋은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고 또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미치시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병원을 운영하시면서 또 강의도 하시면서 이런저런 일을 많이 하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뭐 내세우거나 자랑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나는 관성대로 살고 있고 또 크게 추종자가 되는 분들도 많은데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시고 오히려 내가 알려주는 것들은 참고 정도만 해야 되는 거지 절대로 다 받아들이거나 암묵적으로 맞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이어서 다시 한번 또 저도 나중에 어떤 모습일지라도 절대로 자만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릴 책 코나투스인데요. 지금 거의 다 읽었어요. 삼분의 이 정도 읽었고 이 책은 워낙 인사이트가 많아서 한꺼번에 다 읽기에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더 천천히 읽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페이지는 바로 백구십사 페이지입니다. 제목은 할 수 있는 일의 세 가지 조건. 누군가의 결핍을 채울 때, 그들의 요구가 있을 때 내 능력은 비로소 쓸모가 생긴다. 하지만 타자의 기대가 없으면 내 능력은 나 이외의 사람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우리는 할 수 있는 일이 성립하려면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말한다. 우치다 타츠루라는 분이 말했다고 합니다. 첫째, 타자가 있어야 한다. 다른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뜻이고, 두 번째, 타자의 결여가 있고 그것이 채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 세 번째, 내 능력이 타자의 결여를 충족시킬 수 있음이 입증되어야 한다. 이상의 세 조건을 충족시킬 때 나는 비로소 할 수 있는 일을 통해 공동체의 일원이 되고 성숙한 어른이 된다. 즉, 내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먼저 있고 그걸 필요로 하는 사람이 나중에 나타나는 것이다. 타자가 먼저다. 결여나 결핍이 먼저 있고 내 일은 그 다음이라는 게 우치다 타츠루의 말이다. 결국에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일은 다른 사람, 상대방, 내가 서비스나 제품을 제공한다고 했을 때 다른 사람의 피드백이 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필요나 결핍이 있어야 내가 주는 게 의미가 있어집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나 제품이 가치 있다라는 거를 입증시켜야지만 판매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이거 말고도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어떤 서비스를 런칭한다고 했을 때 상대방이 이게 꼭 필요한지를 반드시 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런칭하기 전에 어떤 설문조사를 통해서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보기도 하고요. 아니면 또 심하게는 그런 말도 있어요. 전자책 같은 것도 이미 내가 쓰고 있더라도 다 완성이 되지 않았더라도 상대방의 의견을 수렴해서 최종적으로 신청한 사람들에게 그들의 니즈에 맞는, 그들의 결핍에 맞는 책을 쓰는 게 좋다 라는 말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가치 있고 의미 있어지려면 상대방, 어떻게 보면 내 고객들이겠죠? 내 고객들이 정말로 필요로 하고 정말로 결핍이 있는지를 살펴본 다음에 내 스스로의 가치를 입증시키기만 한다면 크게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글을 쓰거나 영상을 만들 때도 뭔가 특정한 한 사람을 정해놓고 얘기를 하라고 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을 왜 찍느냐라고 봤을 때 저처럼 뭔가 꾸준히 열심히 해서 나중에 제가 원하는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 때 저는 이게 아마 입증할 수 있는 사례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자기계발서를 읽어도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했는데? 라고 했을 때 입증할 수 있는 사례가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그 사람은 매일 꾸준히 책을 읽고 또 영상을 통해서 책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전했대. 아니면 제가 나중에 어떤 말을 할 수 있는 메신저가 돼서 지금도 그런 자리에 있을 수 있겠지만 더 큰 자리에 갔을 때 저는 이렇게 해서 연습을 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가치를 이 영상을 통해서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쌓이는 것 자체가 기쁘고, 또 저의 구독자분들은 아주 천천히 조금씩 늘더라도 저에게 매일같이 댓글로 저에게 좋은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